月落乌啼霜满天。
달 기울고 까마귀 우는데 설이 하늘에 가득하고
江枫渔火对愁眠。
강가 단풍과 어와 보며 시름에 잠 못 이루네. 고소성
姑苏城。
밖
外。
한산사
寒山寺。
한밤중
夜半。
종
中。
소리
声。
도달하다
到。
여객선
客船。姑苏城外寒山寺。
고소성 밖에 한산사에서
夜半钟声到客船。
한밤중 종소리가 객선까지 들려오네.
姑苏城外寒山寺。夜半钟声到客船。
고소성 밖에 한산사에서 한밤중 종소리가 객선까지 들려오네.
月落乌啼霜满天。
달 기울고 까마귀 우는데 설이 하늘에 가득하고
江枫渔火对愁眠。
강가 단풍과 어와 보며 시름에 잠 못 이루네.
姑苏城外寒山寺。
고소성 밖에 한산사에서
夜半，钟声到客船。
한밤중 종소리가 객성까지 들려오네.
月落乌啼霜满天，江枫渔火对愁眠。姑苏城外寒山寺，夜半钟声到客船。
달 기울고 까마귀 우는데 설이 하늘에 가득하고 강가 단풍과 어화 보며 시름에 잠 못 이루네. 고소성 밖에 한산사에서 한밤중 종소리가 객성까지 들려오네.